지금 SK이노베이션이 보이죠? SK이노베이션 한번 볼까요? 안정적인 자리에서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자, 확인가 19만 2,600원. 매수가 분봉 한번 볼까요? 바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19만 2,800원. 2차 매수가 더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8만 5,600원. 그 다음 이제 빠르게 1차 매도가 한번 찾아보죠. 가장 가까운 데는 오늘 지났었고, 여기 20만 4,000원, 20만 4,700원, 여기가 이제 그나마 가장 가까운 기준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보다는 여기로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22만 100원, 22만 100원. 그 이유가 이걸 보고 말씀드린 거죠. 어디야? 여기 있다. 제 기준선. 예, 지금 전화를 받고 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 나가자면은 SK이노베이션 대기업이죠, 대기업. 우선 그 첫 번째 목표가를 높게 잡아드린 게 지금 이 기준선을 보고 잡아드린 건데, 여기가 이렇게 저항 포인트들이 있다. 그죠? 여기서는 뭐 미치지 못했으니까 이건 빼고, 여기서 보여줬던 저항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먼저 잡아드린 거고요. 불안하신 분들은 요 라인 20만 6,900원을 1차 목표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상승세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낮게 잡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유통 주식수 한번 볼까요?
5,471만 주. 5,471만 주고요. 자, 뉴스가 관련 뉴스가 폐배터리 테마, 포스코홀딩스, SK이노베이션, 웰크론한텍 등이 테마 상승을 이끌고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폐배터리 관련해 갖고 영화테크가 이제 가장 먼저 이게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대기업 위주로 옮겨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영화테크 같은 경우는 그 폐배터리 이슈로 올라오긴 했었는데, 회사 홈페이지 들어갔을 때 뭐 그런 이야기가 뭐 크게 없었죠. 뭐 아무튼 쭉쭉쭉쭉 나오고, 관련 뉴스가 전기차 배터리 생산 테마가 강세다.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등이 테마 상승을 이끌고 있다. 이거 뭐 다 아는 그거죠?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다 아는 재료들이라서 뭐. 지금 전고체 배터리 있잖아요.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면은 이제 2차 전지는 솔직히 가망이 없다라고 봐야죠. 근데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 거의 희망을 접어야 하지 않을까. 2030년에도 리튬이온 배터리가 압도적이고 전고체 전지는 점유율이 4%밖에 안 된다. 전고체는 차세대가 아직 멀었다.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좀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SK이노베이션. 자, 제가 놓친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뉴스탭을 먼저 보고요. 뉴스탭 쭉쭉쭉쭉쭉쭉. ESG 이것도 뭐 그냥 반짝 이슈였죠. ESG. 작년 대비 7배 이상 성장을 하였다.
네, 뭐 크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 개요, 기업 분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을 들어가시면 우선 뉴스 공시도 놓친 게 있는지 한번 보고요. 그린대전환, 내년에 실적 개선이 가시화될 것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자, 종목 분석을 보면은 이건 뭐 이렇게 쭉 나오죠. 연기금 8.8%, 매출액 연간을 보면은 78조, 78조. 전년도 매출액은 78조고요. 지금 시가총액은 17조 8천억. 매출액 대비해서 상당히 낮은 편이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유통 주식수를 보고, 매출이 이렇게 높은 거는 SK이노베이션이 그거죠. SK에너지가 이름을 바꾼 건데, SK에너지는 뭐예요? 엔크린 있죠? 주유소. 주유소를 또 갖고 있으니까 정유화학 이쪽으로도 돈을 많이 벌고 있다. 그래서 매출액이 저게 높은 거다 보시면 되고, 자, 주봉으로 먼저 볼까요? <clears throat> 현재 주가 위치는 2018년 주가 위치다. 2018년 주가 중에서도 하단에 위치해 있는 자리고요. 자, 일봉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유통 주식수가 5,471만 주 쭉 거슬러 올라가 보죠. 600만 주 있고요. 여기는 한 580만 주 정도 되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력은, 그러니까 작전치는 세력은 들어와 있다고 보기 어렵다. 그죠? 주가 흐름을 보면은 엄청 큰 박스권이 보이죠. 엄청, 엄청 큰 박스권에서 이탈했다가, 여기도 이탈했다가 복귀했고요. 이것도 크게 이탈했다가 다시 복귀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밀리는 부분 있죠. 쭉쭉쭉 밀리는 부분에서 더 내려왔어야 됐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이제 횡보를 보여주다가 한번 밀리고, 여기서도 상단 터치하고 쭉 밀렸죠. 여기도 상단 터치하고 쭉 밀리고, 쭉 밀려서 이렇게 내려왔어야 되는데 그러진 않았다라는 거죠. 지금 오히려 여기서 박스를 그려주고 있다.
이때랑은 다르죠? 이때랑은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여기에는 지금 전기차 배터리가 추가가 되었다는 거죠. 전기차 배터리가 추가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갈아타는 거죠. 갈아타는 거. 석유, 그러니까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갈아타고 있는 와중에 중간에 이렇게 한번 주가 상승이 한번 나와줬다가 밀렸죠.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횡보가 나온다는 것은 다시 올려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거래량부터가, 아이고 여기 아니고, 거래량부터가 확연하게 다르죠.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가 거래량이 없으면은 주가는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300만, 오늘 300만 주가 넘어갔네요. 600만 주, 그리고 300만 주. 그리고 황금선도 보시면 황금선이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런 와중에 한 번, 두 번을 터치하고 밀렸는데 다시 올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앞으로 쭉 당겨서 보면은 황금선이 따라 올라가면 참으로 좋은 거고, 이런 모습 여기서 이렇게 더 오르죠. 황금선을 올라탔다가 밀렸는데 다시 한번 올라타기 시작하니까 쭉 올라가죠. 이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황금선이랑 벌어지자마자 다시 급격하게 쫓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차 목표가는 어디냐? 2차 목표가는 전기차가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충전 인프라가 아직까지 그렇게 어딜 가나 충전 인프라가 보이긴 하는데 많지는 않죠. 충전할 수 있는 그 코드가. 그게 이제 주유소만큼이나 많아지고 그러면은 많이 올라갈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전기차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다는 소리가 되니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기다리시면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냐. 자, 다시 한번 큰 박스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큰 박스 있죠? 이 큰 박스에서 돌파가 나왔다가 밀렸잖아요. 이때는 좀 급격하게 돌파가 나왔죠. 여기서 다시 완만하게 이렇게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때는 시가총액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으로 접근을 하려면 에코프로가 가장 대장이죠. 에코프로가 지금 30조입니다. 30조. 이거는 지금 솔직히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니까 좀 무서워요. 누가 집어 던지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곧장 패대기이기 때문에 뭐 근데 그럴 일은 뭐 거의 없죠. 삼성전자처럼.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17조 9천억이 30, 에코프로가 30조인데 SK이노베이션 그거 넘어서야죠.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30조까지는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SK이노베이션이 만드는 배터리가 국내에만 풀리는 게 아니죠. 해외에도 많이 팔리고 특히 미국 그리고 지금 유럽 그쪽으로 많이 팔리죠. 그래서 30조를 기준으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조를 가려면 17조 9천억이 1.67배, 1.67배죠. 그럼 지금 얼마예요? 19만 4천원? 19만 4천원 곱하기 1.67 하면 32만 4천원, 32만 4천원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물타기는 어디냐? 물타기는 최근에 보여준 이 박스권 있죠? 최근에 보여준 박스권, 최근에 보여준 박스권의 하단으로 잡아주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박스권 하단으로 잡으셔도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추세가 상승 추세죠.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이렇게 되면은 이번 주, 다음 주, 다음 주 중에 밀린다고 해도 이 정도 16만 5천원. 16만 5천원이면 얼마 안 되는구나. 뭐 그냥 견디세요. 16만 5천원까지는 그냥 견디시고 박스권 하단에서 잡아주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14만 8천원. 14만 8천원. 이거 밑으로 내려가긴 힘들다. 이거 밑으로 내려가도 금방 복구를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